아르켈론에 대해 연구해보자. 어디 갔지? 먼저 네이버에 아르켈론이라고 쳐보자. 아, 자꾸 이상한 게 나오네. 찾았다. 아르케론? 아, 원래 아르켈론입니다. 하나 됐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르켈론에 대한 지, 아르켈론에 대한 지식. 학, 생물학적 분류, 개, 동물계. 뭐였지? 저 영어를 몰라요. 문, 바다 파충류. 응? 목, 거북. 생존시제, 백악기 후기. 크기, 삼, 사 미터인가? 일단 식성, 육식성. 발견지, 북아메리카, 엔, 북아메리카, 미국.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생김새가 바다, 바다거북과 거의 같으나 생김, 등, 아니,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생, 생, 생김새가 바다거북과 거의 같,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생김새가 바다거북이, 음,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생김새가 바다거북과 거의 같으나 등딱지가 딱딱하지 않다. 이 등딱지는 뼈, 등뼈가, 등뼈가 변한 것이다. 턱은, 등뼈가 변한 것이다. 턱은 약하고, 잉? 턱 센데 아르켈론? 일단, 일단, 턱은 약하고 끝이 뾰족한 꼬리가 특징이다. 튼튼한 네 개의 지느러미는 다리가 변해서 된 것으로 헤엄치기에 알맞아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헤엄은 앞 지느러미를 주로 사용했고 뒷지로, 뒷지느러미는 방향을 조절하는 역할을 했다. 입은 새의 부리를 닮, 닮아 딱딱하고 갈고리처럼 생겼는데 뭐야? 아까 전엔 약하다며, 아까 전엔 턱이 약하다며, 턱이 약, 아까 전에 턱이 약하면, 아까 전에 턱이 약하다면서요. 일단 해, 헤엄은 앞 지느러미를 주로 사용했고 뒷지르, 뒷지느러미는 방향을 조절하는 역할을 했다. 입은 새 부리, 새 부리를 닮아 입은 새 부리 입은 입은 새 입은 새 부리를 닮아 딱딱하고 갈고리처럼 생겼는데 부드러운 해파리나 죽은 동물의 시체를 찍어내듯이 파먹었다. 알을 낳을 때 모래사장, 알을 낳을 때 모래사장으로 올라오는 일 외에는 육지로 나오는 경우, 경우가 거의, 거의 없었다. 끝, 끝. 닥, 닥 스티키블록의 아르켈론 연구. Easter egg. 모르겠어요. 근데 첫 번째 Easter egg. 첫, 첫 번째 이상함 점. 모래사장으로 올라올 때 일은 육지로 나온 그 경우가 거의 없었다. 숨 쉬러 나오잖아요. 두 번째 진짜 Easter egg. 이거 다리 봐봐요. 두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뒤에 원시 거북 원시 거북이란 뜻으로 아래 두 번째에서 지는 무 등딱지는 등뼈가 변한 것이다. 턱은 약하고 그리고 턱은 약하고 예, 민원이랑 지느러미 아래 딱딱하고 갈고리처럼 생겼는데 아니 그리고 일, 이, 삼 이쪽 삼 뭐였지? 사에서 지느러미를 사용했고 뒤, 뒷지느러미 방향을 조절한, 조절한 역할을 했다. 입은 새 부리를 닮아 딱딱하고 응? 아까 전에 약하다며, 약하다면서요? 잘못된 좀, 잘못되네 뭔가 잘못됐네 뭔가. 음, 아르켈론의 이미지를 보자. 아, 잠깐. 됐다. 아르켈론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대 거북이의 포스. 음, 이제 아르켈론 공룡 메카드 아르켈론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미지. 오, 많이 생겼다. 근데 음, 음 찾았다.
이렇게 공룡 메카드 아르켈론 음 아르켈 공룡 메카드 아르켈론 공룡 메카드 아르켈론 장난감 공룡 메카드 아르켈론 장난감 이미지가 없네. 일, 이, 삼, 사. 마지막으로 이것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음, 뭐야, 이거밖에 없네. 아르켈론. 저는, 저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리뷰를 할 건데요. 힌, 이쪽, 이 사진에 힌트가 있습니다. 뭘 리뷰할 건지요. 첫 번째, 아르켈. 첫 번째, 델타 드로메오. 첫 번째, 첫 번째, 델타. 두 번째, 아르켈론. 세 번째, 스코미를 리뷰할 겁니다. 그럼 안녕, 안녕. 닭 스티키 블로크였습니다. 안녕. 이제 닥스, 이제 닥스트 커비 투 아니에요.